그날 이십사 일 날 이제 이렇게 신님께 인사드리려고 이제 다 모였잖아요. 음. 왔는데 그 동생이 갑자기 이제 처음이라는 거예요. 자기가 갑자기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막 생기더라는 거예요.
어,
이제 같이 어울려서 떡국도 먹고 싶고 그랬는데, 음, 못 먹고, 예, 여기 들어오지도 못하고 왠지 자꾸 가고 싶더라는 거예요.
떡국도 안 먹고 갔네. 음, 불안한 거라.
네, 그래서 이제 운수사업을 하는데, 음, 음, 바깥에서 볼일 보고 들어가면은 집에 안 가고 저기 회사를 먼저 가는데 그날은 집이 막 가고 싶더라는 거예요.
어,
그래서 이제, 음, 여기도 걸리고 집에는 가고 싶고 막 그런 상태에서 집에 갔더니 부인이 그걸 켜놓고 나왔다는 거예요. 그래서 다 타갖고 시커멓게 있고 불도 켜있는 상태에서, 근데 그 집이 깨끗하더라는 거예요. 자기 집은. 그러니까 천사님이 다 막아주신 거예요. 그렇게 하고서는 잤는데 새벽에 네 시쯤 넘어서 그 앞에 이백칠 도에 거기가 불이 난 거예요.
불이 난
아우, 그래가지고 이게 딴 데가 아니고 본인 사는 그 바로 옆 동네니까 너무 놀래갖고 전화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얼떨결에 전화 받았는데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.
어,
그러고 봤더니 이게 천사님께서 축복을 그때도 한 달쯤 됐어요.
어, 참 대단했다.
안 받으려고 그냥 난 아련만 할래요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축복 받으면 미리 앞으로 일어나는 일을 막아주니까 음, 축복을 받으면 좋겠다 했더니 그날 여기 들어와갖고 신님께서 또 똑같은 말씀을 하신 거예요. 그 동생한테. 그래갖고서는 받게 됐어요. 없는 돈에. 그랬더니 이런 재앙을 막아준 것 같아요. 제가 천사님께도 여쭤봤더니 맞다는 거예요.
그 까딱에서 그 두 개 동에 불날 보냈다. 두 개 동에.
예, 예.
어머, 아파트라는 건 위험해.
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잖아요, 이게.
치매 환자가 많거든.
네.
그걸 켜놓고 가버려.
네네. 어.
아유.
그런 네.
네.